지금 집 손가락만 하지, 지금. 예,
그리고 키가 별로 안 크네요.
예, 그렇지. 다른 것보다 키 작고, 예, 초시가 두꺼워요.
음.
이 마늘 자체가.
천천히. 우와, 일단 뿌리 봐, 뿌리. 이월 십팔일에 지금 막 뽑은 마늘인데 마늘이 이렇게 지금 싱싱합니다. 이건 뭐 종자가 다른 거 아니에요?
종자는 스페인산 같아요.
아, 같은 스페인산이에요, 이게?
예, 스페인산이라.
한 번, 두 번 써보니까 효과가 난다는 소리에 그래가지고 오월 달에는 물량이 딸려서 공급을 다 못 해드렸습니다. 그래 올해 일부 손님들은 미리 올 설 걸 다 장만한다고 한 사람이 말통을 일곱 개나 가져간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정부에게 한마디.
뭐, 농민으로서 뭐, 꼭 욕심을 부리기보다도, 어, 농민을 좀 위해서 정치를 문재인 정부가 좀 잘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경남 창녕의 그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요 마늘밭이 바로 이 인근에 있는 마늘밭보다 좀 특별하다고 해서 나와봤는데, 아, 진짜 마늘이 좀 달라 보이는데 왜 이렇게 주변보다 다른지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마늘 농사 몇 년 하신 거예요?
한 삼십오 년 됐어요.
삼십오 년.
예.
와. 모두싹은 언제부터 쓰셨어요?
아, 모두싹을 그러니까 십일월 중순에 한 번 썼어요.
한 번.
근데 아직 이거 계속 앞으로 한 네댓 번 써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한 번밖에 못 쓰고 있어요.
그 한 번은 언제 쓰신 거예요?
그 작년에 이제 십구 년도 십일월 중순 돼서 한번 썼어요.
정식하고 얼마 있다가.
정식하고 있다 그러면 한 이십 일 정도? 다른 마을 비하면 우리 마을에 확실히 포가 납니다, 보면은.
피곤합니까?
예, 남들이 보아도. 지금 집 손가락만 하지, 지금. 예,
그리고 키가 별로 안 크네요?
예, 그렇지. 다른 것보다 키 작고, 예, 초시가 두꺼워요.
음.
이 마늘 자체가.
지금 순이 몇 개나 난 거예요, 잎이?
하나, 둘, 서이, 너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아홉 가지 있네.
예, 아홉 가지 벌써 나와 있어요.
아, 보통 몇 개 정도 나와야 되죠? 지금 시기에는?
보통 마늘 지금 보면 한 여덟 개밖에 안 나와 있을 겁니다.
아, 그럼 좀 성장 속도도 빠른 거네요?
예, 빠르고, 이래 되면 이제 마늘 좀 더 빨리, 다른 사람보다 빨리 올라오지. 초세가 좋다 보니까 다른 마늘보다는 동해를 덜 받지. 이, 입이 두꺼우니까.
음,
두꺼우니까. 얇지를 안 하고.
요즘 갑자기 추워져갖고 냉해를 입는다고 하는데 그런 데는 어떻습니까?
예. 냉해 입으면 이 모두싹이 냉해 그리 좋다 그러는데.
야,
예, 모두싹이.
천천히. 우와, 일단 뿌리 봐, 뿌리. 이야, 이거 뿌리 봐.
이렇게 힘든데 뿌리 양이 엄청 크고 양이 많나요? 보니까.
이게 왜 그러신 것 같아요?
뭐 냉해를 모두싹을 사용해서 그런가 자신은 모르지만은.
예, 숫자도 많고 길기도 하고,
예. 길기도 길고.
그리고 대도 굵고, 대도 굵은데 또 이, 이, 이 사이가 짧, 짧죠?
예. 예, 짜증이 나지. 이 길면은 안 좋아해.
아, 길면 안 좋으니까.
예, 길면 안 좋아해.
이 정도면은 백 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뭐, 이 정도면 백 점 맞으면 백 점 본다고 생각해야 안 되겠습니까? 잘, 작황이 좋네.
아, 단단해 보이네.
예. 이 정도 되면 보통 마늘 한 삼월 한 중순 돼야 이만이 큰다 카요.
아, 근데 지금 매-, 오늘 며칠이에요?
오늘 지금 이월 십팔일이야.
이월 십팔일인데 남들보다 한, 한 달은 빠른 것 같은데?
예, 삼월 중순 돼야 이 정도 된다 카요, 보통 마늘은.
이월 십팔일에 지금 막 뽑은 마늘인데 마늘이 이렇게 지금 싱싱합니다. 이 앞에 논은 누구, 누구네요? 동네? 아는 사람?
예, 우리 동네 동생빨 되는 논이래.
아, 근데 이쪽에는 모두싹을 했나요?
아니, 모두싹을 사용을 못해서.
아, 한번 가서 비교해볼까요? 우리 거랑 얼마나 다른지?
어, 비교하면 차이가 너무 많이 안 나겠습니까?
한번 가보시죠, 그래도.
예.
자, 이쪽은 사장님 논이고, 이쪽은 지금 아는 동생 논이죠.
예.
이쪽 논에서 이쪽 논으로 온 거죠.
예.
한번 재볼까요? 비교를 해볼까요?
예, 그저 놔봐도 안 되겠습니까?
이게, 이게, 이게 뭐냐고. 이거 뭐, 종자가 다른 거 아니에요?
종자는 스페인산 같아요.
아, 같은 스페인산이에요, 이게?
예, 스페인산이라.
아, 이게 너무 다른데, 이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걸.
그래도 제일 좋은 데 놔봐요. 이, 이, 저, 이 논에서 제일 좋은 데인데.
제일 좋은데. 이건 너무 차이가 나는데, 지금? 너무 차이가 나. 직접 이렇게 비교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이제 수확하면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백을 보면은 한 칠십, 육십오 밖에 안 나와요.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거네.
차이 나지. 개수로 돈을 환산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좋은 자재들을 투자를 해야 되겠네.
그렇지.
모두싹을 모르는 농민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우리 부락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도 한 번도 사용을 안 했어요.
아,
그래서 금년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처음으로 사용하고 나서 이 우리 부락의 농민들이 좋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모두싹을 전부 다 집집마다 구해놨을 겁니다. 날만 따뜻하면은 사용을 하려고 지금.
아. 같은 종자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 이유가 뭡니까?
그건 아무래도 이 모두싹이 하는 역할이 아주 다양하니까 어떤 촉매 역할로 인해 가지고 들어있는 성분들 흡수를 원활하게 잘 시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대가 엄지손가락만큼 굵거든요. 이렇게 굵고 촉이 짧음으로 해가지고 영양분이 뿌리에 형성이 돼가지고 나중에 다 수확이 되고 구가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소득을 많이 올릴 수가 있죠.
그 이 지역에 그 모두싹에 대한 열풍이 좀 있다고 하는데 어, 어느 정도입니까?
작년에 제가 그 삼, 이월 말쯤에 모두싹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삼월 초부터 공급을 하게 됐습니다. 하게 됐는데 이 모두싹이 좋다는 한 번, 두 번 써보니까 효과가 난다는 소리에 그래가지고 오월 달에는 물량이 딸려서 공급을 다 못 해드렸습니다. 그래 올해 일부 손님들은 미리 올 설 걸 다 장만한다고 한 사람이 말통을 일곱 개나 가져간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 지금 삼월 달 되면은 전부 다 미리 준비한다고 붐이 좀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 박 사장님이 처음에 이거 권했을 때 어떠셨어요? 모두싹 써야 되겠다 말아야 되겠다.
어, 박 사장도 좋다는 말씀을 했지만은 작년에 모두싹을 사용하고 그 작황에 사람들이 이야기 이제 수확하고 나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작황도 좋지만은 무게가 다른 마늘보다는 무게가 많이 나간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금년에는 뭐 작년에 비하면 대박 난다고 생각해야 안 됐습니까? <laughs> 지금 초세가 너무 좋아서 병도 안 하고 앞으로 뭐 다섯 여섯 번 치면 틀림없지 싶습니다.
예, 예. 아, 평소, 평소에 두 분이 친하세요?
좀 친한 편이에요, 다른 분들보다는.
아니 근데 친한데 왜 먼저 안 가르쳤어?
어, 이야기하는 걸 내가 그걸 사용을 안 했지, 작년에.
아, 얘기를 했는데도 친한 거 맞아요?
예.
<laughs>
농, 농가들은 보면은 이래 참 저희들이 권하고 이래도 괜찮겠지 싶어도 옛날부터 재배하던 어떤 자기들이 고집이 있기 때문에 이래 어떤 선뜻 바꾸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사용한 농민들이 아, 그거 괜찮더라 이런 이야기가 들리니까 그래서 이제 또 사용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올해는 기후 조건 자체가 좀 포근하고 했기 때문에 작물이 좀 무르게 클 그게 있습니다. 있고 또 날씨가 삼월 달 되면 중간에 한 번씩 한파가 덮치는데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좀 모를 좀 더 다지게 키우기 위해서는 꼭 우리 모두싹에 또 다른 제품을 이어줄 때 촉매 역할이나 또 상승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면은 올해도 막 풍년 농사를 짓지 않나 싶습니다. 올해 뭐 우리 모두싹 한번 써가지고 대박 나기를 기원하는 뜻에서 형님하고 같이 모두싹 한번 하지 뭐, 그죠?
어,
예, 예.
예, 자 형님 화이팅!
어.
모두싹!
모두 싸! <laughs> 아, 맞았어.
안 맞았어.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모두 싸!
모두싹!
또 안 맞는데?
알겠습니다.
아.
올해 마늘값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마늘값이 좀 비쌌으면 좋은데 뭐 정부에서도 저 예산을 못 잡고 있는 모양이던데, 사실은 키로에 이천오백 원 이상은 해야 됩니다.
예. 음.
이천오백 원 이상은 해야 농민들이 현상 유지를 하지, 그 아래로 떨어지면은 마이너스가 생깁니다.
어.
예.
그럼 정부에게 한마디.
뭐 농민으로서 뭐 꼭 욕심을 부리기보다도 어, 농민을 좀 위해서 정치를 문재인 정부가 좀 잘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아이고, 예. 모두싹 전문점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아, 제가 작년에 여러 농가에 공급해 보니까 반응도 아주 좋고, 지금 지난해부터 PLS로 인해 가지고 그 농작물의 잔류농약 검사가 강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일부 지역에서는 생산된 농산물도 PLS에 걸려서 폐기시키는 안타까운 일도 발생되고 있는데, 이 모두싹은 친환경이면서 작물에 나타나는 예방 효과나 치료 효과나 또 어떤 상생 효과가 아주 엄청나기 때문에, 아, 이건 정말 우리 농민들이 농사 짓는데 아주 수월하면서도 꼭 필요한 거다. 그래서 간판에 모두싹 전문 취급점이라는 걸 아주 기분 좋게 걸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모두싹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두싹은 만병통치약은 절대 아닙니다. 아니고 우리 농사 짓는데 이게 어떤 분해 효과, 어떤 촉매 효과, 그리고 다른 모든 성분들과의 상생 효과로 인해서 농사를 수월하게 지어줄 수 있고, 우리 농민들이 편하면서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농사 짓는 최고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종은 어떻게 유도를 하십니까? 마늘이나 양파나.
아, 마늘 같은 경우는 모두싹 이백오십 배, 그러니까 물 스물다섯 마리에 이 리터를 넣어서 세 시간 침종을 권합니다. 세 시간 후에서 건져서 그늘에 말려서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가져와서 바로 심는 분도 계시는데, 그 작년에 침종을 해서 심으시고 십일월 달에 이 회에 걸쳐서 살포하신 분들은 이중 멀칭한 효과가 난다고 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오늘도 제가 일부 시중에 돌아봤을 때 그렇게 사용한 농가는 마늘 자체가 엄지손가락 같이 굵고 옆에 다른 농가는 뭐 새끼손가락 아니면 중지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엄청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 지역에서는 그 모두싹이 어떤 작물들에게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까?
우리 창녕은 아무래도 양파 시배지에 또 마늘 주산단지다 보니까 마늘 양파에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시설 하우스에도 고추, 오이, 뭐 토마토 여러 군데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작년에 개성 지역에 삼월 중순에 노균병 계통이 와가지고 거기도 양파가 주저앉았는데, 그 농가에서 일반 농약을 이, 삼 회 살포해도 증상은 똑같았고, 거기도 이제 모두싹 이야기를 듣고 한번 찾아온 걸 모두싹에 전용 약을 섞어서 두 번 시용을 했는데 낫게 되었고, 그 사람이 이제 나으니까 마늘 양파 삼만 평을 짓는데 그 모두싹을 몇 박스를 가져가서 사 회 내지 오 회에 걸쳐서 살포를 했습니다. 살포를 해서 이게 얼마나 좋은지 싶어서 그 마늘을 남해 마늘 연구소에 성분이 어떤지 분석을 의뢰했더니 알린 성분이 약 한 일반 마늘보다 두 배, 알리신 성분은 약 이 점 오 배가 많이 검출돼서 이건 기능성 상품으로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Here we go.